전류, 전압, 저항. 자, 선생님은 계산하는 단원이 제일 좋았어요. 공식을 잘 이해만 하면 계산 연습을 막 하면서 답을 맞출 때 아, 이렇게 하는 거구나 알아가는 거를 느낄 수 있어서 좋았고, 그리고 그 시간이 범위에 비해서 매우 짧을 때가 많아. 선생님이 그래서 과학을 좋아하나 봐. 자, 그래서 전기가 계산 문제 때문에 어렵다라는 사람도 있지만 선생님하고 같이 연습하면 노하우를 가르쳐 줄 테니까 두 번째 단원 시작해 봅시다. 처음에 뭐가 먼저 나오냐면 전류의 방향과 전자의 이동 방향을 플러스에서 마이너스냐 마이너스에서 플러스로 가냐 방향을 외워야 되는데 이것도 선생님은 외워서 대답 안 해. 생각해서 대답해요. 어떻게 생각하냐면 전기라는 거는 마이너스 전하를 가진 전자가 움직이는 거잖아. 그럼 걔는 어디를 향해? 마이너스 전기와 연결된 곳은 무조건 척력 때문에 튀어나가고 플러스 전하가 있는 곳을 엄청 좋아하잖아요. 당연히. 그러므로 마이너스 전하를 가진 전자가 튀어나가서 어디론가 향한다면 그게 바로 전하의 흐름이 생긴 거예요. 그거를 전류가 흐른다라고 얘기해. 그럼 전류가 흐를 때 방향은 어떠냐? 일단 주인공이 전자야. 전자가 튀어나가는 데가 마이너스 극이야. 향하는 곳은 어디야? 플러스 극이야. 이렇게 정한 거야. 그래서 과학이 발달해서 이 전자의 실체를 알아낸 다음에는, 자, 읽어볼게. 마이너스 전하인 전자는 도선만 연결하면 탈출해. 그래서 탈출하는 쪽을 마이너스 극이라고 하기로 했고 향하는 곳을 플러스 극이라고 이름을 정한 거예요. 그러면 그 건전지의 내부 구조를 보면 전자가 튀어나가는 곳이 있고 들어오는 곳이 있을 텐데 그곳의 이름을 우리는 외우기로 한 거야. 아, 요쪽을 플러스 극이라고 하고 전자가 튀어나가는 쪽을 마이너스 극이라고 하고 요렇게 하자라고 다 약속한 거예요. 그리고 그게 정확했기 때문에 이제부터는 계속 영원히 불변의 진리죠. 그런데 문제는 옛날에 이 전자도 모르고 이 전기가 왜 생기는지도 모르고 실체를 몰랐을 때 뭔가 저런 건전지와 비슷한 역할을 하는 그 당시에 전기에 발생하는 구조에 전류가 흐르긴 흐르는데 그 흐르는 방향을 거꾸로 정해버렸어. 지금의 플러스 극에서 지금의 마이너스 극으로 흐른다고 그때 정해버렸어. 그래서 모든 것을 그렇게 전류가 흐르는데 이쪽에서 이쪽으로 흐르는 거야. 그리고 모든 걸 다 정해버린 게 바로 지금의 전자와는 반대 방향으로 정해버렸기 때문에 전류의 방향은 전자의 방향과 반대다라고 외워주기만 하세요.
그래서 제목 보세요. 전류란 전하가 흐르는 걸 전류가 흐른다라고 하는데 옛날부터 우린 이 말을 써왔고 이걸 가지고 여러 가지 축적된 게 있죠. 그래서 초등학교 때까지는 전류의 방향은 플러스 극에서 마이너스 극 쪽으로 전류가 흘러간다. 이렇게 배우고 말았을 거야. 자, 이제부터는 우리 중학생이고 더 고난도의 학문을 배우고 있으니까 정확하게 인지하고 갑시다. 전자가 이동하는 게 전기의 흐름이고 튀어나오는 곳은 마이너스 극, 향하는 곳을 플러스 극이라고 하자. 그 다음에 전류의 방향은 반대다 라고 하시면 돼요. 내가 그래서 그때그때 생각해서 전자는 마이너스 성질이니까 얘가 튀어나오는 게 마이너스 극이야 로부터 이제 모든 걸 시작해서 해결하니까 나는 이렇게 하는 게 더 좋을 것 같아. 우리 이제부터 전자의 실체를 알았으니까 선생님을 따를 사람은 그렇게 하세요. 자, 그러면 건전지를 도선을 연결했을 때 전자가 튀어나가기 때문에 꼬마 전구에 불도 들어오는 전기가 우리 눈에 확실하게 들어오잖아요. 그러면 건전지는 도대체 어떻게 했길래 평상시엔 가만히 있다가 전자가 도선만 연결하면 마이너스 극 쪽에서 플러스 쪽으로 계속 튀어나가서 저렇게 흘러갈까? 흘러간다면 어떻게 될까? 선생님은 그래서 오프라인에서 수업을 할 때는 꼭 전지부터 해부를 하고 보여주고 시작을 해. 자, 근데 너네는 지금 직접 선생님하고 만나서 공부하는 게 아니라서 선생님이 사진을 찍었는데 실제로 뜯어보는 사람은 뜯어보세요. 다 쓴 건전지를 해부하려고 마이너스 극 쪽 보여줬어요. 저쪽이 좀 뜯기가 쉬워. 저 날카로운 선 때문에 손을 다치기가 쉽고 굉장히 단단해요. 그래서 작업용 면장갑 두툼한 거를 끼고 하는 게 훨씬 안전해. 맨손으로 하면은 선생님도 옛날에 다쳤어. 자, 전자가 튀어나오는 곳이 아까 마이너스 극이라고 이름 지었다 그랬죠. 실제로 진짜 마이너스 전하를 띤 전자가 공급되는 금속판이 저기에 연결돼 있어. 공구번이 저쪽에 금속으로 장치가 돼 있고, 그 다음에 왼쪽에 있는 플러스 극 쪽에 이제 전자들이 흘러가서 저쪽에 뭐 들어올 거 아니야? 그럼 들어오면 걔네가 또 다시 쓰이나? 아니에요. 걔네는 다 쓰면 다른 물질로 변하도록 조치를 취해놨기 때문에 오른쪽에 마이너스 전하인 전자를 공급하는 저 금속판하고는 왼쪽에 있는 플러스 극 쪽 내부하고는 절연체로 막혀 있어요. 통하지 않아. 마이너스 극 쪽과 플러스 극 쪽을 만나지 못하도록 해놓은 상태라고 이해를 하세요. 자, 그래서 플러스 극 쪽도 어떤 상태인지 사진을 보여줬는데 그 안에는 질척하게 변질된 내용물들이 이제 있어. 새 건전지랑 헌 건전지랑 분해를 해보면 아, 다 쓴 애는 내부가 변했구나 라는 걸 확인할 수 있어요. 근데 선생님은 여기서는 그냥 다 쓴 건전지만 보여주는 거야. 자, 저렇게 해도 손만 다치지 않으면 여기서 무슨 뭐 전기가 발생해가지고 막 찌지직 번개가 친다든지 뭐 위험하다든지 그렇지는 않으니까 새 건전지를 뜯어도 무탈해. 저기서 감전돼가지고 막 죽거나 그러진 않으니까.
근데 수은 건전지는 뜯지 마. 그거는 위험한 물질이야. 자, 그래서 다 쓴 건전지를 해부했어. 마이너스 극을 출발해서 도선을 지나간 전자들이 플러스 극 쪽에 화합물을 만들어내면 그 내용물이 만들어지는 게 끝나버리면 전지의 수명이 끝나든지 아니면 전자를 공급하는 금속판에서 다 소모되고 전자를 더 이상 공급할 수 없는 상태가 될 때 수명을 다하는 것이에요. 자, 이렇게 건전지 해부도 해봤어. 그래서 전자의 이동 방향과 전류의 방향은 반대다. 그리고 실제로 전자가 막 이동하는 게 건전지의 일이고 전류의 흐름, 전하의 흐름이다. 자, 그러면 우리 전류의 세기, 전류의 양을 이제 숫자로 표현하면서 비교를 해봐야 되겠죠? 그러면 기준이 있어야 될 거 아니야? 전류가 얼만큼 세다, 얼만큼 약하다 하려면 1, 2, 3 이런 식으로 숫자로 비교하면 정확하니까 인간의 일상생활에서 전류의 세기를 우리가 많이 쓰는 양을 기준으로 했을 때 1의 양을 정했어요. 1초 동안 흐른 전하의 양을 가지고 전류의 세기를 정했는데 앙페르의 이름을 따서 1암페어라고 정했고 1초 동안에 전자가 6.25 곱하기 10의 18제곱 개수만큼 지나갈 때 그 숫자만큼 1초 동안 1초 동안 샥샥샥샥 이렇게 그 정도 지나갈 때를 1암페어라고 정했어요. 그럼 또 딱 1초 하는 동안에 그거보다 샥샥샥 5배가 더 많이 지나가. 그럼 더 셀 거 아니야. 그러면 5암페어. 그 다음에 그거보다 10배 되는 숫자가 샥샥 지나가면 10암페어. 이렇게 비교할 수 있도록 전자의 개수로 정한 거야. 근데 1암페어가 똑딱 1초 동안 샥 6.25 곱하기 10의 18제곱개의 전자가 지나갈 때라고 정했고 이 암페어는 과학자의 이름을 따서 정했습니다. 그러면 전자가 몇 개 지나가면 전류의 세기가 얼마냐 뭐 이런 문제가 가장 처음에 나오는 계산 문제야. 자, 퀴즈 한번 해봅시다. 다음과 같은 회로에 전류가 2초 동안 흘렀다. 그때 도선을 지나가는 전자의 개수는, 자, 풀이 한번 봅시다. 100mA는 0.1A예요. 그럼 1A보다 전자의 개수가 10분의 1만큼 작아지니까 1A일 때 흐르는 전자의 개수, 즉 6.25 곱하기 10의 18개 곱하기 0.1만큼 계산을 해주면 되겠죠. 그런데 이 100mA가 2초 동안 흘렀으니까 0.1A가 흐를 때 전자 개수를 구한 다음에 2초니까 곱하기 2배만큼 해줘야 돼. 그래서 곱하기 2를 해주면 1.25 곱하기 10의 18제곱 개수만큼 전자가 지나갔다라고 산수를 잘 해주면 돼요.